삼월 육일 사순절 첫째 주일 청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 코로나의 확산으로 인하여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또 우리들의 신앙이 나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친구들 새 학교로 또 새 학년으로 새로운 학교에서 또 새로운 환경에서 공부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렇게 마음껏 자신의 꿈을 위하여서 달려 나아가야 할 이 시기에 코로나로 인하여서 모든 것들이 자유롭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시기, 온전히 우리들의 건강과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이 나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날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선생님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의 현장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건강함으로 또 평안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삼월 한 달 예술인들의 신앙 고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각자 살아왔던 시대와 나라와 또 가치관이 다를지라도 그 시대의 사람들이 고민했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질문, 우리들 또한 그러한 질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술인들의 신앙 고백 첫 번째 시간 키르케고르 혹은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인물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함께 귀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쇠렌 키르케고르, 덴마크의 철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덴마크의 수도였던 코펜하겐의 부유한 상인의 일곱 번째 아들로 태어났던 사람이 바로 키르케고르입니다. 그런데 이 키르케고르를 어, 젊은 시절까지 혹은 평생 동안 괴롭혔던 수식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우한 가정 환경, 그리고 두 번째는 절망과 불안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떠한 가정 환경에서 자라나게 되었을까요? 키르케고르의 아버지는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부인이었던 그 아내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키르케고르였습니다. 즉, 키르케고르는 어머니가 다른 형제들과 함께 자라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아버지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을 늘 강조하고 자녀들에게 교육했던 그 인물이 바로 키르케고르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켜 나아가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삶을 비관하고 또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저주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르케고르의 아버지는 나는 언젠가 신의 저주를 받을 거야. 신의 심판을 받을 거야. 그래서 나는 오래 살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흘렀지만 키르케고르의 아버지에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 키르케고르의 아버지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내가 받아야 할 신의 저주가 내 일곱 명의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질 거야. 이렇게 입버릇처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자신의 자녀들에게 불우한 어떤 저주가 내려질 거야 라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했던 이 키르케고르의 아버지의 말은 실제 현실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키르케고르는 칠남매 중에 일곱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섯 명의 형제 자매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혹은 사고로 죽게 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겪으면서 키르케고르는 늘 절망과 불안함 가운데 사로잡혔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는 신을 저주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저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막내 아들이었던 키르케고르가 신학교에 들어가 목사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부탁을 계속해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키르케고르는 아버지의 부탁에 따라서 코펜하겐 대학 신학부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신학대학에 입학해서 키르케고르는 신학과 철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평생의 질문을 하게 되는데 그 질문은 바로 어떻게 인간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해답으로 바로 키르케고르는 기독교적 실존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된 것입니다. 기독교적 실존주의는 윤리적인 기준보다 어떤 이론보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그 삶의 실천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던 것입니다. 기독교적 실존주의는 실존이란 현재 살아있는 그대로, 즉 나의 모습, 나의 이 모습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적 실존주의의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중요성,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나약함과 우울함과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 또 나의 부족함, 또 나의 단점들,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삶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적 실존주의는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적 실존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키르케고르 또한 가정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가정 환경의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우울함과 불안함을 평생 동안 겪게 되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평생 회복해야 할 신앙의 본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약합니다. 또 때로는 우울함과 불안함의 그 감정 가운데 사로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나를 미워하고 또 정죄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 스스로를 사랑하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나를 포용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내 모든 죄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나의 모든 죄를 끌어안으셨던 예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키르케고르의 삶처럼 그는 불우한 가정 환경 가운데 살아 불안함과 우울한 마음 가운데 사로잡혔지만 그가 평생토록 했던 질문, 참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렇습니다. 그것은 내 자신 스스로를 정죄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오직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그 풍성하시고 또 완전하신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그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청소년부 소식입니다. 네, 다른 광고들은 여러분 화면과 또 단톡방에 올려드린 또 주보 화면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욱더 경건한 모습으로 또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 학교와 가정과 학원에서 여러분 어, 자가진단 참여 그리고 방역수칙을 수칙을 잘 지키셔서 건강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든 선생님들 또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청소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